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벼리 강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뭐 삼강 오륜 할 때 강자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어, 산등성이가 있고, 그죠? 산등성이 강자가 있고, 어, 가는 실 멱자가 있습니다. 뭐 그 산에 줄이 있다, 별이다. 좀 이상하지요? 자, 뭐냐, 그게 그 벼리는 이제 그물을 당기는 줄을 말하는 것인데, 자, 그 그물이 있다, 산에 그물이 있다, 이상하지요? 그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글자를 만드시는 분이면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강이라든지 바다 해자를 넣었겠죠. 바다와 관련된 줄이 뭘까? 그런데 이것은 산을, 반대로 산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일반적인 생활에서 글자를 만들었다는 것이 아니고 성경을 보고 만들었다는 것을 제가 한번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시온산, 산등성이 산에 오셨죠. 여기 산, 매산자가 뭐라고 했습니까? 십자가 뚫린 사람이 세 분이 있는데 강도 두 분과 중간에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뚫려 달려 계시죠. 자, 이곳이 뭐라고요? 예, 시온산이다라는 거죠. 예루살렘에 오셨는데 마른 풀과 같은 사람들이 감람산에서 결박하고, 자, 산에서 이 십자가에 달리신 분을 결박을 했다는 거죠. 시온산을 끌고 가서 골고다 언덕에서 옷을 벗기고, 그 시온, 십자가에 달리신 분 시온산을 끌고 가서 옷을 벗기고 십자가에 못 박았다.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줄로 매지요. 그죠? 잡아매다, 이런 것이죠. 자, 세상의 군왕들이 풀과 같은 사람들이 마른 풀과 같다라고 백성들은 민초다 이렇게 표현하죠. 여호와, 여호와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다스리다, 통치하다는 거죠. 대적하여 그들의 맨 것을 잡아매다는 거죠. 끊고 결박을 벗어버리고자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풀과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오신 분을 십자가에 달면서 그들의 결박을 풀어버리자, 그 줄이 되는 거죠. 어, 결박을 풀어버리자 합니다. 그때 어떻게 합니까? 나의 왕을 거룩한 산에 세웠다. 그 산이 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산에서 그분이 줄에 매였고 산에서 그분이 왕이 되신다라는 거죠. 그때 대적들이, 풀과 같은 대적들이 내 줄을, 결박을 끊겠다라고 하고 그, 그분을 산에서 죽이고자 하였다는 거죠. 그래서 산이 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다가 등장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들 이스라엘 왕이면 내려와서 믿게 하라고 조롱하였죠. 악인의 입술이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이 되고 입술은 그의 영혼이 그물이 될 것이다. 이 사람들과 관련된 산에서 이제 산에 박혀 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고 그 언덕에서 멀리하지 마십시오 부르짖을 때에 그 사람들이 말을 하는 것은 뭐라고요? 그물에 걸리는 것과 같다, 그런 것이죠.
자, 그렇지만 이, 이분은 어떻습니까? 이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날 것이다. 자, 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을 계속 설명하고 있습니다. 시온산 골고다 언덕이죠. 하나님이 그 임하셨습니다. 그 산 그 언덕에 임하셨죠. 하나님이 임하셨고 또 그분의 하나님 아들이신 분이 그 산 그 언덕에 임하신 거죠. 어둠이 장막처럼 <clears throat> 덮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버리, 나를 버리셨습니까? 멀리하지 마십시오 하고 이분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속히 도우소서. 악인들이 내 영혼에게, 어, 악인들 풀과 같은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내 영혼에게 새같이. 자, 그래서 별이 유자를 보십시오. 새가, 새를 잡는 그물이 있다는 거죠. 그물, 그물 나자지요. 자, 새를 잡는 그물이 있다는 거죠. 그 새가 어디 있습니까? 산에 있는 거죠. 그래서 그물이라는 것은 어, 물고기를 잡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새를 잡는, 노루를 잡는 도구로 사용된다는 거죠. 어디서? 산에서. 그래서 산에서 새를 잡기 위해서 갔는데 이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산 비둘기 같으신 분이고 산, 산에 사는 노루와 어린 사슴. 그래서 저걸 소자가 들어갑니다. 어린, 저걸 유자가 들어가는 거죠. 작, 작을 요자가 들어가는 거죠. 어린 사슴과 같으신 분이라는 거죠. 예, 그 어린, 어, 비둘기 새끼 같으신 분이요. 그 새를 잡는다. 산에 있는 새를, 산에 있는 노루를 잡는다는 거죠. 내 영혼에게 새같이 산으로 도망하라 합니다. 어두운 데서 저들이 화살을 쏘려 합니다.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그물을 칩니다. 그래서 나는 산 비둘기, 새끼 비둘기, 소, 소, 소가 있죠. 작은 소. 자, 비둘기가 산노루, 어린 사슴과 같습니다. 술람미 여인과 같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산에 있는 비둘기를 잡는 게 뭡니까? 그물이고 별이죠. 그래서 제사를 지낼 때 그 산, 시온산에서 이게 제단에 보면 그물이 중간쯤에 있는 거죠. 그래서 산에 있는 그물이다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메시아를 잡는 도구죠. 자, 사망의 줄이 얽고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이르렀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라맛 레히의 결박을 푸는 삼손이 있습니다. 자, 삼손이 뭡니까? 메시아를 상징하는데 그 사람이 결박에 매여서 끌려가죠. 레히로 끌려가죠. 그곳에서 어떻게 합니까? 나귀 턱뼈로 어, <clears throat> 대적을 천명을 무찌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턱뼈의 산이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올무와 관련된 산이, 산이 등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비둘기처럼 그물에, 제단의 비둘기처럼, 제단의 그물에 놓여진 시커멓게 타는 비둘기처럼 산 비둘기처럼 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산이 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물에 빼내시고 악인에 있어 그물을 던져 주십시오. 그들이 잡혀서 멸망하게 해 주십시오. 내가 그물에 있습니다. 그물에 놓인 산 비둘기 같습니다. 그래서 비둘기와 새와 새, 그, 어, 별이 유자하고 같이 설명이 되는 것입니다. 새가 그물에 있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산 비둘기가 그물에 있는 거죠. 이 산에 계신 분이 비둘기 같으신 분이고 노루 같으시고 아기 사슴 같은, 어, 어린 사슴 같으신 분이죠.
자, 사슴과 비둘기를 잡는 도구가 뭐냐면 그물이라고 성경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들이 잡혀서 멸망하게 주십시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영혼이 뭡니까? 비둘기 같은 영혼이죠. 그래서 여기 어, 그물 라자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물 라자하고 비슷하게 쓰이는 것이죠. 대적의 칼에서 구원하여 주십시오. 대적들이 옷을 채매어 잡아 매다는 뜻이 됩니다. 해면에 적신 신포도주를 드렸습니다. 휘장이 둘로 찢어지고 땅이 진동했습니다. 이것을 보고 시편 십팔 편에 산들이 터가 요동한다. 그, 그분이, 그분이 산에서 비둘기처럼, 산 비둘기처럼 사망의 줄에 놓여 있고, 산 비둘기처럼 그물에 시온산에 있는 그, 어, 제단의 그물에 잡히는 처럼 되었을 때 산의 터가 요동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시온산 언, 동산, 그 언덕에 또 동산이 있었는데 요셉과 니고데모가 풀과 같은 사람이 그분을 어떻게 합니까? 세마포로 싸서 이 잡아 매다는 뜻이죠. 장례법대로, 그 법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삼강오륜 할 때 그 법도라는 거죠. 장례법대로 그분을 무덤에 모셨다. 어디서? 동산에서. 자, 그래서 산이 필요한 것입니다. 삼 일 만에 부활하시어 어린아이로서 하늘에 오르셔서 시온산, 거룩한 시온산, 하늘의 시온산에 오르셨죠. 그래서 발에 끌리는 해와 같은 빛나는 옷을 입으셨다. 그래서 산과 관련돼서 그분이 옷을 입으셨다. 그럴 때 어떻게 했는데 그분이 왕이시다, 다스리다, 통치하다는 거죠. 자, 변화산에 그분이 오르셔서 빛같이 휘어진 옷을 입으셨다. 그 왕권을 가지고 온 것을 볼 것이다 했죠. 자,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십칠 장에 그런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한이 봤다는 거죠. 야고보와 베드로가 봤죠. 그분이 이제 천하의 왕이 되셨죠. 그물로 대적을 치시는 분이 되셨죠. 그분이 그물에 잡혔었던 분인데 이제 반대로 그물로서 치시는 분이 언제? 거룩한 산의 왕이 되셨을 때. 그래서 그, 그렇게 되면 산에서 곡식이 풍성하고 풀이 자라 마른 풀이 비가 내면서 곡식이 되고 그, 어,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성 안에 있는 자가 풀같이 왕성하여지는 상황이 오는 거죠. 언제? 그분이 거룩한 산에 오르셔서 대적을 그물로 치시게 될 때에 그 벼리 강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분이 거룩한 산에서 그물을 가지고 우리를 치심으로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그 잡히는 고기처럼 백오십삼 마리와 같은 고기처럼 되는 존재가 되는 거죠. 자, 그 시온산에서 산입니다. 옷이 벗겨진 것을 봤고, 변화산에서 거룩한 산에 옷이, 옷을 입으신 예수님을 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풀과 같은 사람이 그 산에서 십자가에 달리고 강도가 옆에 두 명이 있는 그 예수님을 봤죠. 그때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요한이죠. 요한은 뭐 하는 사람입니까? 예, 백오십사 마리의 물, 물고기를 그물로 쳐서 끌어올렸던 사람이죠. 그죠? 그물을 당기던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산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다가 있어가지고는 설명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성경에서 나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우리를 위해서 시온산에 오셔서 그물에 갇히시는 어, 산비둘기와 같고 제, 제단의 그물에 불태워지는 어, 어, 산비둘기와 같으시고 산, 어, 산의 영양, 쉽게 말하면 노루죠. 양과 같으신 분이 있으셨습니다. 그분이 그렇게 죽으심으로 우리를 어, 그물을 치셔가지고 구원하시고 대적을 그물로서 멸망시키시는 분이 되셨다는 거죠. 그분이 거룩한 시온산에 지금 올라가 계십니다. 그분을 믿으셔서 꼭 구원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